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이 배속 해볼게요. 오, 오, 좋아. 근데 이분 진 있죠? 오, 좋아. 와, 녹는다. 또 업을 합시, 업을 합시다, 일단. 일단 덩어리 모아야겠다. 아, 저 마린도 있어서 센터 나오면 좋은데. 영웅 하나 찍을까요? 진이나 뭐 이런 거 찍어야 될 것 같아. 오, 일로 오세요, 빨림. 아, 이런 거 되게 별로야. <clears throat> 어, 마린 졸로 간다. 저도 일로 갈게요. 아, 바꾸셨구나, 일 센티미터로. 마린은 제가 잡으면 딱이죠. 어, 저 복사로 오신다, 무대님. 자르러 가자. 어, 일로 가서 싸웁시다. 스카우트 안 나오면. 아, 근데 역시, 역시 가만히 있을 리가 없지, 아추가. 좋았어. 이득 많이 봤고요. 여기 가면 딱인데? 이득 많이 볼 수 있어, 진짜. 아싸. 일단 센터에서 모읍시다, 덩어리 계속. 어딜 가든 이득. 어? <clears throat> 그냥 나오세요, 파랑님. 무조건 유리하죠? 좋았어. 오, 와주시니까 완전 thank you. <laughs> 여기로 가자. 아, 뭐야, 오셨네? 못 봤었는데? 어? <clears throat> 나오신다. 그럼 센터에서 유지합시다, 그냥. 어차피 못 미실 것 같은데?
그죠? 끝까지 안 오시죠? 계속 up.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아니, 자리가 제가 일단 좋으니까 up이랑 <clears throat> 가지고 있고요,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뮤탈이 이겼다. 오, 근데 vessel 있어서 몰라요? 주황님 한순간에 크시겠는데? 어, nice. 뭐야. 아싸, 이렇게 하면 완전 좋죠. <clears throat> 됐다. 와, 이미주가 떴다고? 이 타이밍에? 바로 up. 유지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일단 빨리 먼저 끝냅시다.
Not enough minerals.
아, 새벽별이세요? 아, 이거 오래 유지 못하겠는데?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오래 유지 못할 수도 있겠다. 요분만 좀 조심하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우, 진, 진 어딨죠? <clears throat> 진 저 밑에 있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녀는 바람둥이라서 그러지 않을까요? 일 센티미터면은 아, 여기.
그래서 이제 거의 끝났어요. 요거 나오면은 아, 유죄로 잡을 수 있을까? 업이 업 높으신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럴커 뭐야? 어, 저 되게 까다로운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걸 잡을 수 있나? 한번 잡아볼게요. 여기까지는 잡고 빠질까? 유죄 좋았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clears throat> 나가셨고 일로 갑시다 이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퉁퉁이 가자. 아니다, 시즈 모드 하고요. 계속 해야 될 것 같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K. 아, 근데 업이 낮으시구나. 됐어. 와, 진짜 많이 컸는데? 이 분 남았으니까 다 업이 해, 해도 될 것 같아요.
Upgrade complete. Upgrade upgrade complete.
됐어. 근데 이미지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clears throat> 누군가는 제거하러 오셔야 될 것 같은데? 렉 걸릴 것 같은데요? 한 대 톡 때리면 되는데. 나가셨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만 좀 조심하자. 파니만 좀 조심하고요. 다음 유닛만 되게 잘 떠주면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진짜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나오시죠? 이십사 초 남았습니다. 녹죠? 온다. 저거 어떻게 막지? <clears throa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류수정이니까 바꾸고, 바꾸자 일단. 아, 저 다 먹히겠는데? 인형 안되고. 제발! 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진짜 다 먹히겠다. 큰일났어. 여기 가서 싸워야 돼. 아니 아니 지금은 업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가지 말고요. 아, 그냥 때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바꿔야 돼, 바꿔야 돼. 잠깐만. 류수정 뜨셨고 히드라 떴고 레이스 떴고 뮤탈 떴고 뭐 무조건 바꿔야 되죠? 아, 이만한 시즈가 다 잡혔어. 제발 K나 히드라. 어제처럼 굿나잇도 안 되는데. 마린? <clears throat> 그래, 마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파랑님 진짜 많이 크셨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 진짜 괴로운데? 오케이, 뮤탈이랑 싸우자. 스팀업 됐죠?
Research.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모으는 시간만 안 주면 될 것 같은데. 와, 근데 저기는 배틀이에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이거 어떻게 잡아야 되지, 널커? <clears throat> 와, 저 널커 진짜 사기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떻게 잡지 이거? 제 킬수도 올라가긴 해요. 좋아 좋아. 긁지도 못한다. 와, 이거 저 어떻게 잡아야 되지? 응, 킬수 계속 오르죠. 쉽게는 당하면 안 되지. 유지해? 어, swarm 있어요? 어! 녹았다! 대박. 와, 이게 진짜 사기다. 이분 끝내야 될, 근데 유닛이 안 나오시네? 이게 원래 이거 하면 유닛이 안 나오는 게 아닐 것 같은데 이분이 못 쓰시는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생각보다 막 엄청 세진 않아. 일단 이십억 찍어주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efiler만 잘 잡으면 끝났다. 여기는 다행히 십 분 거의 다 끝났어요. 일단 저도 찾아가세요 있고 디파 내려갈 때 치자. <clears throat> 그리고 디파 중간에서 끊읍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디파 저 있어요. 올 거야 아마. 사랑은 그렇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clears throat> 일단 끝낼까? 저도 유닛이 안 나오는데 여러분? 근데 더 얼음 저 완전 thank you. 유지에도 들어갑시다.
이거 바꿔야겠다. 이거 아마 이걸로 들어가면 나올 거예요, 유닛이. 아쉽지만 어쩔 수 없어요. 유닛 나오게 하려면, 아 잠깐 너무 아파. 얘들 한 마리씩 가. 됐고, 류수정인데 바꿔야 될 것 같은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가자. 그리고 시민 나오면 바꾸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베이비소울 안되고. 제발! <clears throat> 어, 어제처럼 끝나서 모르겠다. 아, 근데, 이, 근데 일단 배틀이 있어서 아, 바꿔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은데요? 잡아! 벙커 다 잡았나? 유제 가서 잡아볼까? 아, 근데 <clears throat> 얘 때문에 가서 얘만 잡을까? 오, 야야야야. 나 일단, 일단 빼자. 다행히 시민은 나왔어요, 여러분. 이별, 그래, 이별이라도 있어야지. <clears throat> 와, 이번 판 진짜 정신 없는데? 아, 동맹하셨다. 와, 대박. 그럼 동맹 푸시게 해야지, 빨리. 까먹으실 수도 있어, 이분. <clears throat> 안 까먹, 안 까먹으셨네? 어, 까먹으셨는데? 안 터지죠? 까먹으셨다. 가자. 지금 가자.
까먹으셨어요 지금 동맹한 거 이분? 오 나이스. 오오 이분 <laughs> 이분 까먹으셨어? <laughs> 와 나가셨죠? 아, 동맹 바로 전에 하셨는데 까먹으셨는데? 어그로 끌린다. 중간에서 끊자. 아 잠 끊는 게 가능한가? 문라이즈인데? 데미지가 아 안돼요. 한참 남았어. 이렇게 가면 몰라. <clears throat> 정예인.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좋았어. 여기서 덮치시다. 동맹하고 나오시죠. 어 근데 갈림 일로 오시면 안 되는데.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clears throat> 벙커 안에 아무것도 없죠. 없길 바라자. 됐어. 이분은 위험하겠다. 이별 또 나왔고요. 아추야? 유지에 쌍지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예? 어 마린이다. 어 마린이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업이 좋아서 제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쌍지면 가능해. 지혜야. 와 그냥도 이겼어요. 마무리 굳히기 up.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왜 안 때려? 가자. 끝까지 따라가. 바꾸셨죠? 어 이겼다. 이미주 같은 것만 안 뜨면 돼요. 이제 마무리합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락다운 다 풀고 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지금 나오시는 게 뮤탈 맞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가자. 좀 더, 좀, 좀 더 있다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좀 더, 좀 더 전진해, 친구들. 됐고, 고. 나 이거 집중한 사이 잡았구나. 나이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역전하기 힘들어요, 이제. 아, 근데 제거를 못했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이렇게 되면은 제가 잡는 속도가 더 빠르죠? 아, 근데 끝낼 순 없어. 와, 너무 견고한데? 그리고 지금 골리앗이 생각보다 뮤탈한테 어그로 많이 끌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다시 한번 해볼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쭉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이제? <clears throat> 한번 해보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근데 안돼. 어그로 너무 많이 끌려. 오! 아, 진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이걸 이렇게? 생각도 못했다 진짜. 와, 이 타이밍에 저게 나온다고?
아, 승리를 거의 확신한 제 잘못이에요. 완전 다 이긴 줄 알았는데 이젠 없죠. 업이 십사업 대 이십일업. 아추 어떠셨죠? <clears throat> 이거 제가 이길 것 같은데? 원킬이긴 하거든요. 한번 싸워보자. 일단 싸워보고 정할게요. 저한테는 시민이 세 개나 있어서 일단 제가 유리하긴 하거든요. 싸워보고 정하자. 일단 아추면 이거 다 잡을 수 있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보고 일 초 무적이 그래도 꽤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가지고 있고요. 탈만 다 제거되면은 괜찮죠? 이겼다. 가자. 이제 아까 제거 못한 영웅 다 제거합시다. 바꾸셨어요. 영웅 하나 찍고 이제 다 제거해야지 친구들아. 와, 나가셨다. 수고하셨습니다.